오늘 제가 남대문에 가가지고 돌아다니면서 국내에서는 구하기 어려웠던 민트초코들을 다 구해가지고 왔고요. 너무 유명하죠? 오레오 민트초코, 주니어 민츠, 밀라노 민트초코고요. 이게 뭔가 부드러운 과자일 것 같은 느낌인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향으로는 음, 얘가 제일 약할 것 같고, 밀라노, 주니어 민츠, 오레오, 크림코롱 이렇게 먼저 먹어볼게요. 여기 과자, 그 다음에 초콜릿 사이에 흰 색깔이 살짝 있어요. 글레이즈 같은 느낌? 일단 먹어볼게요. 너무 실망스러운데요? <laughs> 이거 너무 별론데요? 이거는 거의 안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요 생긴 거를 봤을 때는 쿠쿠다스의 느낌을 생각을 했어요. 과자 부분은 엄청 부드럽고 하지만 그 초코의 달달한 맛은 사사사삭 올라오면서 그 와중에 이제 끝에 갈수록 민트의 향이 싹 마무리되는 뭔가 그런 느낌을 생각을 했는데 민트 맛이 일단 거의 안 나요. 이 과자가 보면 살짝 두껍거든요. 두꺼운 과자 맛이 너무 많이 나서 조금 별로다. 음, 이거 <laughs> 그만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맛있으면 계속 먹는 거 아시죠? 요 한 조각 한 입인데 원래 저라면 무조건 먹는데요. 남기겠습니다. 혹시 제가 비추라고는 했지만 이거 드셔보셨던 분들도 저랑 생각이 다르더라도 한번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이 그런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거를 참고해서 더 맛있는 민트초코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. 다음으로는 주니어 민츠.